근데 여기는 방살래 해변에 있는 선착장입니다. 고기잡이 어선들이 정박을 하는 곳인데 폐선들도 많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은 좀티엔 해변이죠. 좀티엔 해변, 그리고 그 옆에 건물, 높은 건물 한 개 있는 곳이 반암퍼 해변. 네, 여기가 방살래 해변입니다. 네, 저기 산이 있는 곳은 해군 지역입니다. 해군 부대 지역으로서
ได้
저기는 사타힙이라고 부릅니다.
โทรบอก ใช่ไหม
แล้วเอกสารเอาที่ไหนได้
สัก10 โมง
지금 시간이 9시입니다. 9시. 9시 10분이네요. 정확하게 9시 10분. 5월 6일 9시 10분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해가 없고 비도 오지 않고 딱 좋습니다. 기온이 현재 기온 27도입니다. 이제 여기 바다는 여러 번 왔었는데 보니까 많이 잡히는 어종들이 오징어 그리고 학꽁치가 많더라고요. 학꽁치하고 제가 어종에 대해서 잘 몰라 가지고, 그리고 약간 뭐 이렇게 전갱이라나? 전갱이라는 그런 그 생선이 많이 잡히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네, 삼치 아닙니까? 아닌데. 네, 이런 생선. 이 생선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비린내가 안 납니다. 이거는 이제 지금 들어온 배 같아요. 며칠 전에 시멘트 콘크리트를 했었는데 다 말랐나 봅니다. 이제 풀고 있네요. 네, 여기 어부들은 80%, 90%가 캄보디아 사람들입니다. 캄보디아, 미얀마. 태국인들은 10, 20% 정도. 저기 앉아서 이렇게 험한 일을 하는 사람들 다 캄보디아, 미얀마 사람들입니다. 그 외에 뭐 선장이라든가 뭐 기술자, 배가 조금 이상이 있을 때 뭐 볼 수 있는 기술을 선장이 갖고 있지 않으면 그 기술이 있는 사람을 한 명 데리고 간다고 합니다. 배가 아주 노후화되고 현대식이 아니죠. 그래서 고장이 자주 난다고 합니다. 바다에서. 출항을 위해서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기 앞에 보이는 섬이 꺼라한 섬입니다. 파타야에서 파타야 패키지 여행을 오면 들르는 여행지죠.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섬은 뭔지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름이 많이 끼었습니다.